얼레벌레 위당관 북클럽.
우당탕탕 위당관 북클럽.
양파씨 안녕하세요.
호랑씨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추천할 책이 박준 시인의 우리가 함께 장마를 볼 수도 있겠습니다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사실 제가 아니라 우리 양파씨가 처음으로 추천을 해주신 책이에요. 그러니까 양파씨 왜 이 책을 추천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뭐 어떻게 이 책을 알게 되었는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함께 장마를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 책을 제가 언제 처음 봤냐면 작년 일월에 이제 그때 당시에 <laughs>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그 남자친구한테 생일 선물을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근데 엄청 큰 서점에 가가지고 시집을 좀 구경을 했어요. 이제 그때 처음 알게 된 시집인데 제가 읽어보니까 되게 좋은 시들이 많아가지고 지인들한테도 생일 때 되게 선물 많이 해줬었거든요. 이제 전 남자친구 생일 선물로 <laughs> 준 책이라는 설명은 안 하고 그냥 책이 참 좋다, 시집이 참 괜찮다, 읽어봐라 하고 선물해줬던 그런 책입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이번에도 이 책을 추천책으로 들고 왔는데 어, 박준 시인은 다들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이제 제일 유명한 시가 아마 당신의 이름을 지어다가 며칠은 먹었다?
그쵸. 맞아요. 되게 유명해요.
그 책을 제 고등학교 친구가 엄청 좋아해서 박준 시인을 기억하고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책에는 정확한 뭐 여러 가지 주제가 한 가지로 통일된 건 아닌데 뭔가 사랑 이야기도 있고 자기 성찰 이야기도 있고 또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되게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약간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조금 겨울에 잘 어울리는 그런 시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가져와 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양파 씨가 읽어 읽으시면서 제일 좋았던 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시는 뭐가 있을까요?
저는 그 딱 하나가 있어요. 누가 이제 어, 너 좋아하는 시 있어. 물론 그런 걸 물어본 사람 아무도 없지만 항상 <laughs> 마음속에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라고 딱 정해놓고 다니는 시인데 그 시가 이제 이십칠 페이지에 있는 <clears throat> 낮과 밤이라는 시입니다.
그렇죠.
제가 한번 낮에는 되게 궁금했던 일들이 많았는데 밤이 돼서 그게 다 답이 돼서 돌아왔다 라는 내용이 담긴 구절이 있어요. 이제 하루에 뭔가 고민이 많을 때 정답 같은 것 같기도 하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 시를 읽으면서 공감이 되게 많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겨울을 배경으로 쓰여진 시인데 낮과 밤이라는 시의 제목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구절이었고 아 뭔가 진짜 낮에 이렇게 궁금했던 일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게 항상 저녁에 뭔가 답이 되거나 혹은 고민들에 대해서 뭔가 해결이 되거나 아니면 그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마음이 편안해지거나 그런 저녁이나 밤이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읽었던 시라 되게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호랑 씨는 이 책을 어떻게 읽으셨나요?
어, 저는 제가 이 책을 다시 읽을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왜냐면은 저는 시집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시인의 감정을 읽는 사람한테 건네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책에서 시인이 자신이 겪었던 일, 자신의 인간관계, 자신의 감정을 계속 곱씹는데 문제는 그 곱씹는 대상이 하나도 가벼운 게 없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전반적으로 시집에서 느껴지는 정서가 좀 고통스럽고 쓸쓸하고 외롭고, 그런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 어둡거나 무거운 책을 못 읽겠어요.
맞아요.
그런데 이 시인이 저한테 건네주는 이 감정 덩어리가 너무 무거워서 들고 있기 좀 버거운 느낌? 그래서 한 번 읽었을 때는 충분히 좋았는데 두 번 읽을 것 같지는 않다. 이것이 저의 솔직한 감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돼서도 제일 인상 깊었던 시가 그래서 메밀국수예요. 왜냐면 다른 시들은 물론 문장 너무 좋았지만 너무 어둡고 너무 비참하고 너무 쓸쓸해서 이거 읽는 내내 제가 그 감정에 침잠되어 가는 기분이었어요. 그런데 메밀국수는 정말 보통의 일상을 다룬 시였고, 그리고 제가 최근에 춘천으로 여행을 갔다 왔는데 춘천에서의 기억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 메밀국수를 읽으면 오히려 춘천에서의 그 좋았던 일상이 떠올라서 더 좋았어요. 그리고 동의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이 메밀국수라는 시를 읽고 있으면 어디선가 그 메밀면 향기와 고소한 참기름 향기가 느껴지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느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메밀국수가 제일 좋았습니다. 메밀국수 어떻게 느끼셨어요? 음.
되게 이 시인분이 그 무거운 감정들을 굉장히 많이 경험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걸 풀어내는 소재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메밀국수는 그 중에서도 좀 가벼운 편이지 않았나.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laughs> 메밀국수, 이 메밀의 향이 막 느껴지는 것 같고, 전 또 시집의 약간 가장 큰 매력이 뭔가 그 그림이 그려지는 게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까 호랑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춘천에서의 기억이 떠오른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메밀국수가 가벼운 그런 메밀 같은 느낌이었다라고 <laughs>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양파 씨, 우리가 이 시집을 한마디로 정리를 해본다면 뭐라고 정의 내릴 수 있을까요?
이별이 생각났는데 이게 그 제목에서 우리가 함께 장마를 볼 수도 있겠다고 했지만 왠지 볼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요.
네네.
그것도 있고 시들의 느낌이 뭔가 단절된 어떤 존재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들도 많고, 이별이 꼭 뭐 누구 사람과 이별뿐만 아니라 어떤 감정이나 어떤 일들과에서도 이별했다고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감정이나 그런 상황들을 시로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아서 이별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저는 이거를 끝없는 시간의 되새김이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요. 이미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어, 어떤 특정 시간이나 특정한 감정을 계속 곱씹는 느낌이 강해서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조금 밤에 아니면 비가 많이 내릴 때 혼자 생각을 정리하고 싶다, 아니면 오늘 내가 좀 센치해지고 싶다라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근데 저처럼 타인의 우울에 면역이 없는 분들에게는 조금 어려운 책일 수도 있겠다. 네네.
저는 이 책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사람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 되게 잠이 안 올 때 이 책을 읽으면 물론 해답은 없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좀 위로를 받고 잠이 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되게 우울한 그런 시간에 읽어야 좀 자기가 그나마 요- 위로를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별점을 좀 매겨볼까요?
저는 사 점 드리겠습니다.
네, 이유는요?
이유는요, 제가 이제 보통 그 왓챠 심심할 때마다 <laughs> 평점을 매기고 있는데, 매기곤 하는데 왓챠도 오 점 만점이잖아요. 근데 이제 되게 오래오래 기억에 남는 작품들은 사 점 이상을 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에서, 어, 되게 완성도가 막 있거나 정말 모든 사람한테 이 책은 정말 명시들만 모아놨어 이렇게 추천할 수는 없지만 저에게 좀 좋은 울림을 주었던 시집이기 때문에 사 점 정도를 주고 싶어요.
네.
호랑 씨는 몇 점 드리셨나요?
저는 삼 점. 왜냐면은 객관적으로 괜찮은 시이긴 하지만 그렇게 막 저의 취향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너는 이 책을 꼭 읽어봐야 돼 라고 추천할 만한 책도 아니라서 그냥, 어, 손에 잡히는 곳에 있으면 한번 읽어볼 것 같다라는 느낌에서 별점 삼 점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준 시인의 우리가 함께 장마를 볼 수도 있겠습니다 라는 책에 대해 얘기 나눠봤는데요. 그럼 저희 다음에는 또 다른 책 추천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얼레벌레 위당관 북클럽이었습니다.
우당탕탕 위당관 북클럽이었습니다.